이게 마무리가 신나면 이 신나는 기운이, 여운이 여러분들 계속 남을 수 있어요. 그래서 남은 하루도 신나게 계속 보내시고. 줄리야! 손 질러! 이별 한 개도 안 기다려. 외쳐주세요, 줄리야! 줄리야, 아, 아, 아. 여인아. Three, go! 하나, 둘, 셋, 넷. <laughs> 우리 산티 웃고 난리야. Go, 줄리. Oh, yeah. <laughs> 아, 우리 산티가 서단계 3년이면 풍어를 읊은다고.